그래서 사기야.
<laughs> 저는 다른 캐릭터 할 줄 모르니까 그냥 빅터나 할게요. 로우 금지, 로우 금지. 저 로우 사귄 거 봤음.
랜덤
혹시, 아, 랜덤? 아, 전 진할 줄 알았는데. 아쉽네. 어?
입니다.
네. 아니, 씨! 잠깐, 뭐야, 이거. 아니, 선생님. 야. 아, 야, 잠깐만, 이거 아니지. 아싸, 나이스.
아이씨, 근데 이거 데미지가 없네.
<laughs> 아. 오, 넘어가다, 넘어가다, 넘어갔다.
아, 예.
아, 아.
오케이.
아. 아, 왜 저를 때리세요?
뒤에 떨어지면? 어우, 씨.
오, 이거 좋다.
아,
이거 개사기네, 빅터.
이거 뭐야, 왜 라운드 2라운드밖에 안 돼?
그니까. 아! 뭐하지?
공 떨어지면,
아. 아. 아! 어씨, 개 아픈데? 응?
야. 어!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, 아.
레이저치 있거든요.
레아, 레아. 레아, 레아, 레아. 오.
고요. 씨, 파워가 많이 쌓였는데 이거 맞으면 죽는다.
아!
나이스! 바닥에 떨어졌죠?
개어이없네, <laughs> 게임이.
바닥에 안 떨어지게 유지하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 어머.
자, 바닥에 떨어지죠?
아니,
<laughs> 바닥에 떨어지면은
아니, 빅터 뭐 기술 없나? 할 만한 거? 아! <gasps> 아! <laughs> 이거 뭔데?
삐용 삐용 삐용.
아, 저 가만히 있어봐.
아이고 씨.
Nice, nice, nice. 아!
나이스.
아니!
원래 크랏 0대 1, 제가 1.
아니, 뭘. 이 히트 어떻게 켜요? 아니, 원래 키면 되나? 원래대로? 이거 좀 사귈 듯?
뭐야 저 기술. 아!
<laughs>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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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아싸, 뒤에 떨어지죠? 뒤에 떨어지죠?
나이스.
아!
아, 오, 한 대, 한 대 남았어. 응? <laughs> 개 못하네. 아니, 프로게이머는 이것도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떴는데야. 와, 데미지 실화냐?
어머. 아, 나 다 맞고 있는데? 아, 잠깐만.
자, 파워 올랐죠?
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아파?
자, 블랙컷 일보 직전.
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.
어이씨, 어이씨, 어이씨.
좋아요. 아, 뭐야, 찍었어.
아니, 개 못하시네.
1대1.
아, 이거 좀 기술이 개웃긴데? 어!
오케이.
<laughs> 아니, 게임이 웃긴데? 뭐해, 뭐해. 어머. 아!
나이스!
아니, 뭐 이렇게 다 있어.
파워 게이지 채웠거든요.
게임 이상하네. <laughs> 아싸.
내가 맞았죠? 공이 맞은 게 아니고. 내가 맞아도 데미지 없거든요.
어. <laughs> 아!
또 기술.
수고요. 이야! 지금이다! <laughs> 제발, 다 닿기를. 안 돼. 제발. 응? 아, 나이스. 명중이죠?
가다하면 죽네?
명중이죠?
아니, 가다하면 죽네?
명중이죠? 아!
저기서 사기야!
<laughs> 아! 뭐야, 어디 갔어?
나이스, 뒤에 떨어졌다.
아!
나이스. 됐죠?
<laughs> 개 못하네. 아, 좀 연습 좀 하고 오세요. 왜 이렇게 못해요?